무선서큘레이터 찾고 계신가요? 무선서큘레이터 구매하실 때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. 배터리 성능과 회전 기능 및 풍속 조절 등 추가 기능 살펴보시면 됩니다. 세 가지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 위는 Y-3 무선 순환 선풍기입니다. 저렴이 무선 서큘레이터로 작동법 간단하고 가벼워서 휴대성 우수합니다. 바람 약간 약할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CCAGU 무선 탁상용 가습 선풍기입니다. 가습겸용 무선 서큘레이터로 무드등과 서큘레이터와 가습 기능 지원하고 작동법 간단하여 선물용으로 좋습니다. 삼 위는 Bogao 스탠드형 서큘레이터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무선 서큘레이터로 리모컨 작동 가능하고 오 단계 바람 세기 조절과 삼 단계 높이 조절 가능합니다. 해외 직구로 에이에스 어렵습니다. 이 위는 신일 무선 캠핑용 서큘레이터입니다. 캠핑용 무선 서큘레이터로 신일 제품으로 내구성 우수하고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 가능하며 야외에서 강력한 바람 필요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대망의 일 위는 루메나 무선 서큘레이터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무선 서큘레이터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작동법 간단하며 사 단계 풍량 조절 가능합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